Later on in the night, when the crowds have gone, we could talk under moonlight till dawn. Mm. We could stay to watch the sunrise.
탈모 때문에 그동안에 마음고생했던 것들은 없으세요?
정말 많았죠. 그냥 일단은 심리적인 게 크다 보니까 사람을 만나도 이게 신경이 쓰여요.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람 시선이 조금만 올라가도 내 여기를 보는가 보다.
음.
그런 좀 위축됨이 있거든요. 이게 탈모인들은 알 거예요. 아가씨 때도 긴 머리 막 이렇게 스타일링을 예쁘게 하고 싶은데 항상 여기가 비어요.
어,
그렇다고 이제 흑채 뿌리거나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잠시 잠깐 임시방편이니까 일단은 또 만나는 사람마다 어, 너 머리가 하면은 그때부터 또 위축이 돼요. 좀 아무래도 심리적인 게 정말 컸어요.
음,
그리고 거울 볼 때마다 정말 좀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리고 뭐 머리 빠지는 거 보고 이것도 정말 <laughs> 말 못하고 힘들었어요.
네.
지금도 많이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
음.
진짜 대인기피증 생긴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주변에 보니까. 진짜 근데 이해가 돼요.
전에 혹시나 이 탈모 때문에 조금 해보셨던 것들이 있을까요?
전 거의 안 해본 거 없었던 것 같아요. 한의원 약도 먹어보고 침도 맞아보고 병원 다니면서 조합약, 양약, 두피 주사도 맞아봤고 했는데 별다른 차도를 못 봤어요.
어.
최후의 이제 수단으로 이제 모발 이식까지 제가 해봤었어요.
아, 네네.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정수리 여기가 너무 심했었다 보니까 좀 전보다는 조금 효과가 있는데 그래도 헐빈한 게 좀 크더라고요.
네.
이것저것 진짜 안 해본 거 없는 것 같아요.
모발 이식은 많이 아프진 않으셨어요? 대...
여기 이제 마취를 하고 들어갔는데 솔직히 이게 좀 아직까지 감각이 좀 둔해진 건 있어요.
네.
아무래도 수술이다 보니까 좀 위험한 부분도 있고 이렇게 만져보면 찌릿찌릿한 통증?
네네. 대부분 이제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마지막 끝자락이라 생각을 하시고 오세요. 해볼 거 다 해보고 진짜 마지막 수단으로 생각을 하고 오시는데 어떻게 보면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안타깝기도 하거든요.
음. 저도 어쩌면 그렇게 생각하고 이걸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희 신랑이 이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얘기해줘가지고 이 업체도 신랑이 이제 알아봐 준 거거든요.
그쵸. 어,
그러니까 후기도 이것저것 보고 원장님 이제 약력도 보고 전문성 있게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어요.
네.
업체가 워낙 많던데 그 중에서도 이제 울산에도 사실은 업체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근데도 부산까지 선택한 것도 좀 믿음이 갔다 해야 되나? 그래서 선택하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저희를 믿고 와주셨으니 정말 더 말하지 않고 음, 결과물로 보여드릴게요.
음. 네.
하나, 둘, 셋, 화이팅!